아니, 21개월이나 기다려야 한다고요? 그럼 일단 미국으로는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한국의 친구 결혼식 참석차 잠시 들어왔다가 영주권 카드를 잃어버린 거예요. 처음엔 어디 두었나 하면서 호텔 방을 뒤져봤는데 정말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뭐 이거 분실했다고 큰일 나겠어. 그냥 재발급 받으면 되지라고 생각했는데 알아볼수록 이제 미국에 못 돌아가는 건가? 15년간 살아온 미국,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 단순히 카드 하나 잃어버린 게 아니라 제 전 생활이 멈춰버린 거였어요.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께 저처럼 당황하지 마시고 분명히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 듣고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처음엔 저도 그냥 신분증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여권처럼 없어지면 다시 만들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잃어버리고 나니까 이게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영주권 카드가 없으면 비행기 탑승이 아예 불가능해요. 복사본이나 사진을 보여줘도 소용없고 반드시 실물이 있어야 합니다. 설령 어떻게든 미국에 도착한다고 해도 입국 심사에서 막힙니다. 제가 당황해서 인천공항에 가서 물어봤더니 직원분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죄송하지만 영주권 카드 실물이 없으시면 탑승이 불가능합니다. 그때 정말 눈앞이 캄캄했어요. 미국에 있는 큰아들한테 전화를 걸어서 상황을 설명했는데 아들도 처음 겪는 일이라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인터넷을 뒤져가면서 방법을 찾아봤지만 복잡한 법률 용어들 뿐이었어요. 처음에는 혹시 ESTA로라도 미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한국 국적도 가지고 있으니까 관광비자로라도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했거든요. 하지만 알아보니 영주권자는 ESTA 신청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비이민 비자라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미국 대사관에 문의해봤어요. 하지만 역시 영주권자에게는 아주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면 비이민 비자를 발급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막막했어요. 이미 미국행 비행기표도 예약해놨고 미국에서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도 있는데 돌아갈 방법이 없다니. 나이 들어서 이런 일을 겪으니까 심적으로 힘들었어요. 그러던 중에 한국에 있는 조카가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줬어요. Boarding Foil이라는 게 있대요. 이걸 받으면 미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처음 들어보는 용어였지만 한 줄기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Boarding Foil에 대해 알아보니까 이게 바로 제가 찾던 해답이었어요. Boarding Foil은 영주권 카드를 분실하거나 도난당한 경우 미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발급받는 일회용 여행 서류예요. 쉽게 말해서 임시 영주권 같은 거죠. 하지만 이것도 만만치 않았어요. 서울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서 발급받아야 하는데 단순히 서류만 제출하면 되는 게 아니라 면접까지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Boarding Foil은 이민 비자의 한 종류로 분류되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운 심사를 거친다고 했어요. 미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어서 예약을 잡으려고 했는데 가장 빠른 면접 날짜가 3주 후였어요. 그런데 제 비행기표는 일주일 후였거든요. 정말 답답했어요. 그래도 일단 예약은 잡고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영주권자임을 증명할 수 있는 모든 서류들, 분실신고서, 그리고 왜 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서까지 준비해야 했어요. 제일 힘들었던 건 분실신고서였어요. 정확히 언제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신고서를 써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하지만 대략적인 시간과 장소라도 기록해두는 게 좋다고 해서 최대한 자세히 적었어요. 조카의 추천으로 한국에서 미국 이민법을 다루는 법무법인을 찾아갔어요. 변호사님께 상황을 설명하니까 이런 케이스는 종종 있는 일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 말이 얼마나 위안이 되었는지 몰라요. 변호사님이 Boarding Foil 신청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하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단순히 영주권 카드를 재발급받는 것과는 다르게 이건 미국으로의 입국 허가를 새로 받는 것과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면접에서는 영주권자로서의 자격을 다시 한번 확인받는 과정이라고 했어요. 변호사님이 면접 준비를 도와주셨어요. 예상 질문들을 정리해 주시고 어떻게 답변해야 하는지 연습도 시켜주셨어요. 특히 왜 영주권 카드를 잃어버렸는지에 대한 질문이 까다로울 수 있다고 하셨어요. 드디어 면접 날이 왔어요. 서울 광화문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갔는데 보안 검색을 거쳐 대기실에서 기다렸어요. 제 차례가 되어서 면접관 앞에 앉았는데 다행히 한국어를 할 줄 아는 미국인 면접관이었어요. 질문들은 예상했던 대로였어요. 언제 어디서 분실했는지, 미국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한국에 온 이유는 무엇인지. 변호사님이 미리 준비해 주신 답변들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면접관도 저의 상황을 이해해 주는 것 같았어요. 마지막에 면접관이 말했어요. 서류 검토를 거쳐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면접을 마치고 나서 이틀을 기다리는 동안 불안했어요. 변호사님이 미리 보통 2에서 3 영업일 정도 걸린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마음이 놓이지 않았거든요. 그 사이에 Boarding Foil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봤어요. 이게 생각보다 흔한 일이더라고요. 특히 코로나19 이후로 해외여행이 늘어나면서 영주권 카드를 분실하는 케이스가 많이 생겼다고 해요. 저만 이런 일을 겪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조금은 위안이 됐어요. 또 하나 알게 된 사실은 Boarding Foil은 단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서류라는 거예요. 미국에 도착하면 바로 영주권 카드 재발급 신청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드디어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어요. Boarding foil이 승인되었습니다. 내일 오후에 찾으러 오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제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안도감이 밀려왔거든요. 다음 날 대사관에 가서 Boarding foil을 받았어요. 생긴 건 비자 스티커와 비슷했는데 여권에 붙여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주의사항을 설명해 주셨어요. 이 boarding foil은 미국에 입국하실 때 영주권 카드 대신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일회용이니까 미국에 도착하시면 바로 영주권 카드 재발급 신청을 하세요. Boarding foil을 받고 나서 바로 비행기표를 다시 예약하고 출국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를 받을 때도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입국 심사관이 boarding foil을 자세히 살펴보고 컴퓨터로 뭔가를 확인하더니 "Welcome back이라고 말하면서 입국 도장을 찍어주었어요. 그 순간 정말 마음이 놓였어요. 미국에 도착한 다음 주에 바로 USCIS의 영주권 카드 재발급 신청을 했어요. Form I-90이라는 서류를 작성해야 하는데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더라고요. 신청비는 온라인으로 하면 415달러, 우편으로 하면 465달러였어요. 온라인이 더 저렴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했어요. 신청할 때 분실 사유를 자세히 적어야 했어요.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분실했는지 구체적으로 기록해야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찰 신고서나 분실 신고서 같은 증빙 서류도 함께 제출해야 했어요. I-90 신청을 하고 나서 몇 주 후에 ASC에서 지문 채취와 사진 촬영을 하라는 통지서가 왔어요. 정해진 날짜와 시간에 가서 생체 정보를 등록하는 거예요. ASC에 가보니 저처럼 영주권 카드 재발급을 받으러 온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나이 드신 분들도 계시고 젊은 분들도 있었어요. 다들 비슷한 이유로 오신 것 같았어요. 지문 채취와 사진 촬영은 금방 끝났어요. 15분 정도면 충분했어요. 직원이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 현재 평균 21개월 정도 걸려요" 라고 하더라고요. 21개월. 생각보다 오래 기다려야 하는구나 싶었어요. 20개월을 기다리는 동안 해외여행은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됐어요. Boarding foil은 일회용이니까 다시 사용할 수 없고. 그래서 알아보니 USCIS local office에서 ADIT Stamp라는 걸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ADIT Stamp는 여권에 찍어주는 임시 스탬프인데 1년간 유효해요. 이걸 받으면 영주권 카드 대신 사용할 수 있어서 해외여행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약이 정말 어려워요. 몇 달 기다려야 예약을 잡을 수 있더라고요. 다행히 저는 당분간 해외여행 계획이 없어서 ADIT Stamp는 받지 않았어요. 하지만 만약 급하게 해외에 나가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많은 걸 배웠어요. 첫 번째는 영주권 카드가 얼마나 중요한 문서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는 거예요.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 미국에서의 법적 지위를 증명하는 핵심 문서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두 번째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이에요. 저처럼 일이 생기고 나서 허둥지둥 알아보는 것보다는 평소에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정보를 미리 알아두는 게 좋겠어요.
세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실수할 가능성도 높아요. 이민 전문 변호사나 법무법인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번 일을 겪으면서 알게 된 실용적인 팁들을 공유해 드릴게요. 첫째, 영주권 카드를 여러 장 복사해서 집, 직장, 차 안 등 여러 곳에 보관해 두세요. 물론 복사본으로는 여행할 수 없지만 재발급 신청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둘째, 영주권 카드 사진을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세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휴대할 수 있는 형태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 셋째, 해외여행 갈 때는 영주권 카드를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저처럼 쇼핑하다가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항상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넷째, 만약 정말 분실했다면 당황하지 말고 차근차근 대응하세요. Boarding Foil이라는 해결책이 있으니까 절망하지 마시고요. 다섯째, 이민 전문가의 연락처를 미리 알아두세요. 이런 일은 언제 생길지 모르니까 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아요. 지금은 영주권 카드 재발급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직 16개월 정도 더 기다려야 하지만 이제는 마음이 편해요. 해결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더 이상 불안하지 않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혹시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계실까 봐서예요. 영주권 카드를 분실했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세요. 분명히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직 이런 일을 겪지 않으신 분들은 영주권 카드를 더욱 조심히 관리하시기 바라요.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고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기억력이 예전만 못할 수 있으니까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여행 갈 때는 가족들과 함께 가시거나 아니면 영주권 카드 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시기 바라요. 마지막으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 친구들, 그리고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으면 분명히 해결할 수 있어요. 제 경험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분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미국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실시간으로 제보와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